안녕하세요. 찬드라 지식창고입니다. 약 이십이 분가량에 걸쳐서 중국사의 개요를 소개드립니다. 중국사 한눈에 보기, 하, 은주, 춘추전국시대, 진한, 위진 남북조, 수당송, 원명청. 일. 중국 문명의 태동, 항하 유역의 가장 오래된 도시국가 연합은 하왕조였는데 비씨 천육백 년경에는 은왕조로 바뀐다. 은나라 왕은 국사를 뼈를 구워 점을 쳐 결정하였는데 점의 결과가 새겨진 뼈조각 십만여 편이 발굴되었고 한자의 토대가 되는 사천여 개의 문자가 확인되었다. 은나라 주왕은 폭군의 대명사로 유명하며 사기의 주지육림이라고 표현한 것처럼 주색에 빠져 있었는데 달기라는 미녀를 사랑하여 나라를 망치는 지경에 이르렀다. 이때 서쪽 지방의 주나라가 병사를 일으켜 은나라를 쓰러뜨렸다. 주나라는 왕족과 인척관계에 있던 일족을 발탁하여 여러 도시의 지배자로 파견하고 납세와 군사의무를 부여했는데 이것이 봉건제라고 하는 혈연관계에 의한 중국 고유의 시스템이다. 강태공이라고 불리는 태공망 여상은 주나라의 기틀을 다진 인물이었고 백이와 숙제는 주무왕의 은나라 토벌을 반대하다가 수양산에서 굶어 죽었다. 비씨 칠백칠십 년경 주의 수도 호경이 이민족에게 정복당하자 주왕은 할 수 없이 수도를 버리고 동쪽의 나급후의 낙양으로 천도하였는데 이후 주왕의 권위는 땅에 떨어지고 각지의 유력한 제후가 패권을 놓고 다투었다. 주실동천 이후 시황제가 중국 전체를 통일하는 비씨 이백이십일 년까지 약 오백오십 년 동안을 춘추전국시대라고 한다. 춘추시대 말기에 혈연에 의한 지배체제가 무너지자 광대한 영역을 중앙집권적으로 지배하기 위한 새로운 시스템이 필요해져 왕들은 신분에 관계없이 유능한 인재를 등용해 새로운 개척지나 지배지를 다스렸다. 이로써 제자백가라고 하는 많은 학문의 유파가 생겨났다. 이 진나라. 비씨 이백이십일 년 전국 칠웅 중에 하나였던 진의 삼십일 대 왕으로 십삼 세에 즉위한 정은 다른 여섯 개국을 차례로 격파하여 중국을 통일하고 시황제라 칭했다. 영어의 차이나도 어원은 진이다. 진나라는 군현제를 실시하고 문자, 화폐, 도량형, 차괴를 통일하고 도로망을 정비하였으며 민중을 법으로 엄격히 지배하여 이천 년 넘게 이르는 중화제국의 틀을 쌓았다. 진의 효공은 상앙을 등용해 법질서의 개혁을 단행하였다. 시황제가 비씨 이백십 년 순행 중 세상을 뜨자 농민봉기인 진승과 오광의 난이 일어나고 이를 계기로 혼란에 빠진 진은 삼 대 십오 년 만에 무너지고 말았다. 삼. 한나라. 진이 멸망한 후 각지에서 군대를 일으킨 세력 중에 황후와 유방이 패권을 놓고 다투었는데 결국 유방이 이겨 비씨 이백이 년에 한제국을 건국하였다. 한나라는 군국제군현제와 봉건제의 절충을 실시하고 유교를 통치이념으로 삼았으며 전한 후한을 합하여 사백 년간 유지되었다.
한의 전성기는 한무제가 지배한 시대였다. 한무제는 비씨 백팔 년에 한반도 북부에 사군을 두고 많은 중국인을 이주시켰다. 남방에는 비씨 백십일 년 남월국을 점령해서 베트남 북부를 점령했다. 이것이 천년여에 이르는 베트남 지배의 출발점이다. 나아가 티베트와 운남 지역까지 원정하여 오군을 두었으며 흉노 토벌을 위하여 장건을 서역에 파견하였고 이 과정에서 비단길이 개척되었다. 사기 백삼십 권을 완성한 것도 무제 때의 일이고 비단길을 따라 인도에서 불교가 전래되었다. 후한시대의 채륜이 종이 만드는 법을 개량하여 학문의 보급과 발달에 기여하였다. 지방호족의 대두로 분열과 쇠퇴의 길을 걸었던 후한에서는 기근이 되풀이 되었고 그런 가운데 황건적의 난이라는 농민 반란이 일어났다. 난은 진압되었으나 제국의 멸망을 앞당겨 군웅할거의 시대로 접어들었다. 사위진 남북조 시대 이백이십 년경 위, 오, 촉의 삼나라가 거의 동시에 세워져 삼국이 대립하는 삼국시대가 열렸다. 삼국 가운데 가장 세력이 큰 위가 촉을 합병하여 중국의 재통일이 가까웠을 무렵 실질적인 세력자가 된 사마염이 위황제의 제위를 내려놓게 하고 서진을 건국했다. 그러나 사마염의 뒤를 이은 혜제 때에는 황후일족이 정치를 좌지우지하게 되자 황제 자리를 노리고 여덟 명의 왕이 서로 각축하는 팔왕의 난이 일어났다. 북방 유목민의 침입으로 삼백십육 년에 서진이 무너지고 화북 지역을 빼앗긴 진은 강남으로 내려가 동진을 건국한다. 이로써 중국은 백수십 년에 이르는 오호 십육 국 시대를 맞이한다. 북쪽에는 선비족이 화북 지역을 통일하여 북위를 세웠고 효문제는 중국식 성을 사용하는 등 한화 정책을 실시하여 한족의 문화를 수용하였다. 이 시대에는 왕실과 귀족의 보호 아래 대규모 석굴사원 원강, 둔황 등이 세워졌고 고구려와 백제의 불교가 전파되었다. 또한 청담사상과 노장사상이 생겨나고 죽림칠현이 등장하였다. 문화예술 분야에서는 사륙변여체가 유행하고 도연명의 귀거래사 고계지의 여사잠도 서예에는 왕희지가 유명하다. 오수나라 오백팔십구 년에 양견수문제의 건국한 북조의 수가 남조와 진조를 정복해서 삼백칠십 년 만에 중화는 재통일되었다. 수나라는 대운하를 건설하고 농업국가 체제를 정비하였으며 중국 역사상 최초로 과거제를 실시하였다. 그러나 세 번에 걸친 고구려 원정에 실패하는 등으로 멸망을 앞당겼다. 대규모 토목공사와 잇따른 원정에 따른 과도한 부담에 견디다 못한 농민들이 반란을 일으켰고 결국 수양제는 근위병에게 살해됨으로써 이대 삼십팔 년 만에 망하고 말았다. 육. 당나라 수나라 당국공이던 이연은 일단 양제의 손자를 황제로 삼고 이 황제로부터 제위를 물려받는 선의 절차를 거쳐 육백십팔 년에 당조를 열었고 당은 이백구십 년간 이어진다. 당나라는 삼 대 고종 때에 신라와 연합하여 고구려와 백제를 멸망시켰으며 중앙아시아의 서돌궐을 공격하여 세계 제국이 되었다. 고종 후기에는 황후 측전무후가 세력을 장악했다. 제육 대 황제가 된 현종시대가 최고의 전성기였고 개원의 치라고 불릴 만큼 번영을 누렸다. 당시 수도 장안은 세계 최대의 국제도시로 이름을 떨쳤다. 탈라스 전투, 당나라가 비단길을 장악하는 과정에서 이슬람 세력과 충돌한 사건, 아바스 왕조의 군대의 패함, 이때 포로로 잡힌 당나라군에 의해 제지법이 서양에 전달되었다. 당나라는 유목민의 침입에 대비하여 변방과 요지의 절도사가 이끄는 군대를 배치했는데 그중 가장 큰 세력을 가진 자가 안록산이었다. 권력을 장악할 야심을 품고 있던 안록산은 양귀비 일족의 횡포를 막는다는 구실로 무장 사사명과 결탁하여 수도 장안을 갑자기 공격하는 반란을 일으켰는데 이것이 약 십 년 동안 지속된 안사의 난이다. 수도를 빼앗긴 황제와 측근은 일시적으로 촉으로 도주했는데 도중에 병사들의 요구로 양귀비 삼십팔 세와 그 일족은 살해되고 현종도 퇴위당했다. 안사의 난 이후에 양세법 자신의 재산에 기초하여 납부 모병제가 실시되었다. 당나라를 대표하는 시인 두보와 이백도 현종 때 사람이다. 당나라 말기에는 소금 밀매상인 황소를 지도자로 하는 농민 반란이 중국 전역으로 확산되었고 결국 절도사 출신 주전충에게 멸망하고 말았다. 칠. 송나라. 구백육십 년에 후주의 절도사 조광윤은 일곱 살의 황제로부터 왕위를 물려받아 송왕조를 건국했다. 구백칠십구 년 태종은 혼란이 계속되던 중국을 통일하고 과거제를 실시하는 등 문치주의를 확립했다. 절도사 세력을 약화시킴. 제육 대 신종 때에는 왕안석을 재상으로 발탁해 개혁을 착수했으나 기득권의 저항으로 실각하고 개혁은 수포로 돌아갔다. 천백이십칠 년에 금나라 군대가 수도 개봉을 점령하여 왕족과 관료 등 삼천 명을 끌고 가고 송은 멸망했다. 송나라가 멸망할 즈음 북방의 유목민들이 나라를 세웠다. 거란족의 야유라보기가 요나라발의 멸망, 남북면관제 시행, 연운 십육 주, 전연의 맹를, 탕구투족이 서하를, 여진족의 아골타가 금나라여 진문자 제정, 맹한 목극제 시행을 세웠다. 흠종의 동생 고종은 강남으로 도망쳐 이만 현재의 항주을 도읍으로 남송을 세우고 강남을 개발이 모작 참파벼하였으나 백삼십 년 후 몽골에게 멸망했다. 송나라는 과거제를 통한 사대부가 지배계층을 형성하였고 성리학이 발달하였으며 화약 나참판 활판 인쇄술삼 대발명품이 발명되었다. 동업조합행작이 조직되었고 지폐교자가 사용되었다. 팔원나라. 십이 세기 몽골 고원은 전국시대라고 할 만한 군웅할거 시대였다. 그런 가운데 두각을 나타낸 자가 태무진이다. 그는 어렸을 때 부친이 독살당하고 불우한 시절을 보냈다. 사십오 세가 넘어서야 몽골 고원의 여러 부족을 통일하고 천이백육 년에 부족장 회의에서 몽골 제국의 칸에 올랐다. 징키즈는 천이백이십 년에 서아시아 투르크인의 호라즘을 정복하고 천이백이십칠 년에는 동쪽의 서하를 멸망시켜 실크로드와 초원길을 완전히 지배하게 되었으며 징키즈가 사망하자 네 명의 아들이 나누어 지배하게 되었다. 킵차크, 오고타이, 차가타이, 이란국. 몽골의 군대가 강한 이유는 하루에 칠십 킬로미터 이상 이동 가능한 경장비의 기동대 보유, 우수한 많은 말 보유, 부대를 열 명 단위로 편성한 천오백 호제, 가볍고 강한 몽골활 보유, 이슬람 상인의 협력 등이다. 몽골 제국 시대에는 중국의 대도로망, 실크로드, 초원길, 이슬람의 도로망이 결합되어 유라시아 전체를 이어주는 대규모 육상 네트워크가 탄생했다. 육상 간선도로에는 사십 킬로미터마다 정거장이 세워져 사람과 말 그리고 식량이 비축되어 있었다. 쿠빌라이는 천이백육십육 년부터 수도인 대도북경 건설에 착수하였으며 천이백칠십일 년에 국호를 대원이라고 정했다. 그 후 남송을 멸망시키고 몽골, 티베트를 지배하고 고려를 속국으로 삼았으며 일본과 동남아시아에도 원정하는 등 동아시아 세계의 통일을 이룩하였다. 원나라는 몽골인이 주요 관직을 차지하는 몽골 제일주의를 채택하고 한족을 차별생모기는 우대하였으나 말기에는 왕위계승 분쟁과 물가폭 등교초 남발 등으로 한족의 반란 홍건적의 난이 일어나 북쪽으로 쫓겨났다. 마르코폴로 또한 이 시대에 동방에 왔다. 상인인 그는 부친과 함께 원나라에 도착하여 십칠 년간 쿠빌라이를 섬겼다. 그는 천이백구십구 년 이란국에 시집간 왕족의 딸을 따라서 해로로 페르시아만을 거쳐 베네치아로 들어가 유명한 동방견문록을 저술했다. 십삼 세기 후반 몽골의 기마군단은 페스트균을 보유한 들쥐가 사는 중국의 운남지방을 지배하에 두고 있었다. 페스트균은 중앙아시아 교역로를 타고 서아시아, 이집트, 이탈리아 반도로 퍼져나갔다. 유럽에서는 백년 전쟁 중이던 천삼백사십팔 년부터 페스트가 퍼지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유럽 인구는 반으로 줄었으며 백년 전쟁도 일시 중단되었다. 줄어든 인구가 페스트 유행전의 규모로 회복된 것은 십육 세기에 들어서이다. 구명나라. 원나라 말기에 백년교도라는 불교계의 비밀 결사가 홍건적의 난을 일으켰다.
가난한 농민 지도자 중 하나인 주원장이 결사를 빠져나와 지주 세력과 손잡고 중화회복의 슬로건을 내걸고 패권을 잡아 명나라를 세웠다. 태조 홍무제는 재상제를 폐지하고 금의위를 설치하여 황제의 독재권을 강화하고 이갑제 세금징수와 치안 유지를 위한 향촌제도를 실시하였으며 한족문화 부흥을 위해 유구를 반포하였다. 영락제는 구테타를 일으켜 제위에 올랐다. 그는 수도를 베이징으로 옮기고 스스로 군대를 이끌고 오 회에 걸쳐 몽골 고원을 원정했으며 팔십만의 병사로 베트남을 정복했다. 특히 이슬람 교도인 환관 정화로 하여금 대규모 선단을 조직하여 칠 회에 걸쳐 인도양 항해를 반복하며 명제국에 조공을 바칠 것을 각 지역에 요구했다. 화교 해외 진출의 계기 마련. 그리고 영락대전, 사서대전도 편찬했다. 명나라 시대는 성리학, 양명학 왕수인이 창시, 실학이 성함. 일본을 통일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동아시아 세계의 패권을 잡겠다는 야심을 품고 명 정벌의 단초로 조선을 침략했다. 이 무모한 계획은 도요토미가 몰락하는 원인이 되었으나 마찬가지로 조선에 원군을 보낸 명나라의 재정도 악화시켰다. 이 같은 상황 속에서 명나라 중기에는 장거정의 개혁 관리의 근무평정, 토지 측량, 일조편법 시행 시도가 있었으나 이자성이 일으킨 농민 반란으로 마침 명의 주력군이 여진족의 침략에 대비하여 만리장성의 변두리인 산해관에 배치되어 있었던 탓에 북경은 간단하게 점령당했다. 마지막 황제 숭정제와 주왕후는 자결하여 명나라는 이백칠십칠 년 만에 멸망하고 말았다. 십청나라. 명나라가 멸망하자 명나라 군사와 대치하고 있던 여진족 금나라은 명나라군과 손잡고 이자성의 반란군을 진압하고 청시대를 열었다. 청은 중앙관청의 요직에 정원을 짝수로 만들어 만주인과 한인을 같은 비율로 채용만 한 병용하는 등 유화정책을 취했다. 변발과 호복, 강요, 문자의 옥 등 강압 정책도 병행. 청나라는 강희, 옹정, 건륭 등 세 명의 황제가 지배한 백삼십 년이 사상 최대의 중화제국이 되었다. 중국 본토는 본부라 부르고 외몽고, 청해, 티베트, 신강서역은 범부라 불렀다. 청나라 시대는 고증학, 공양학이 성하여 대규모 편찬 사업이 이루어졌다. 강희제는 삼번이난 진압, 네르친스크 조약 체결 국경조약, 외몽골 티베트 장악 옹정제는 지정은제도 실시, 카흐타 조약, 군기처 설치 건륭제는 최대의 영토 확보. 십일 중국의 개항과 근대화 운동. 십팔 세기 말부터 영국 동인도회사는 본국에서 생산된 면직물을 인도에 수출하고 인도 아편을 독점 매입했다. 그리고 이를 중국에 밀수출하고 홍차를 사들이는 삼각무역을 했다.
이에 반발한 청나라와 제일 차 아편전쟁이 일어났고 청의 패배로 남경조약을 맺었다. 홍콩할양, 공행폐지, 다섯 개항 개항. 그 후에 애로호 사건과 선교사 프랑스 살해 사건이 발생하여 제이 차 아편전쟁이 일어났고 영국과 프랑스의 연합군에 패하여 텐진 조약을 맺었다. 열 개항 추가 개항, 그리스도교 포교 자유. 아편전쟁 후 민중의 생활이 더욱 궁핍해지자 과거에 삼 번 실패한 광동의 농민 홍수전은 기독교적 결사체인 상제회를 조직하여 농민들을 모아 멸망응안을 내걸고 태평천국의 난을 일으켰다. 천조전무 제도 토지의 균등 분배, 전족변 발금지. 청나라 정규군은 농민군을 진압할 힘이 없었다. 이에 증국번, 이홍장 등 한인 관료가 의용군을 조직하여 난을 진압하자 이후 청나라 실권은 한인 관료가 장악했다. 아편전쟁과 태평천국의 난 진압 과정에서 서양 무기의 우수성을 인정하고 이홍장, 증국번 등 한인 신사층이 중체서용을 주장하는 양무운동을 전개하였다. 총리아문 설치, 군수공장 설립. 또한 개혁 성향의 지식인을 중심으로 청일전쟁의 패배로 양무운동의 한계를 인식하고 일본식 입헌군주제를 주장하는 변법자강운동을 전개하였으나 서태후 등 보수파의 반발로 실패하였다. 신사층, 학위를 얻거나 과거 시험을 통해 관직으로 나갈 자격을 획득한 사람들. 열강의 이권 침탈이 심해지자 산동성의 농민들이 의화단을 조직하고 부청 멸량을 주장하며 철도, 전신, 교회 등을 공격하는 의화단의 난을 일으켰다. 이에 여덟 개국이 연합하여 진압하고 신축조약을 체결하여 베이징의 외국 군대의 주둔을 허용하였다. 조선에서 궁핍한 농민들이 동학당의 지도 아래 유럽과 일본 세력 등의 배제를 슬로건으로 내세워 대규모 봉기를 일으켰다. 이를 진압할 힘이 없었던 조선 정부는 청나라에 원조를 요청하여 청나라 군대가 출병하자 일본은 청일 양국 간에 체결된 조약 위배라고 하며 청일전쟁을 일으켰다. 이 전쟁에서 일본이 이겨 조선에 대한 청의 불간섭, 요동반도, 펑후제도, 대만을 할양받고 일본이 거액의 배상금을 받는 시모노세키 조약을 체결하였다. 청일전쟁으로 일본은 동아시아의 중화 질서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독자적인 세력권을 형성했으며 산업혁명을 추진하기 위한 자금을 얻게 되었다. 러일 전쟁으로 동아시아 정세는 점차 긴장 국면으로 치닫고 있는 가운데 천구백오 년 도쿄에서는 중국 동맹회라는 혁명단체가 결성되었다. 총재로 선출된 손문은 민족의 독립, 민권의 신장, 민생의 안정이라는 삼민주의를 내세워 청조를 무너뜨리고 공화제국가를 건설할 것을 목표로 세웠다. 천구백십일 년 시월 십일에는 무창에서 신군이 일어나 혁명 정권을 수립했다.
두 개월 사이에 전체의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열네 개 성이 잇따라 독립했고 청조는 붕괴 위기에 처했다. 천구백십이 년 독립을 선언한 각 성의 대표들이 남경에 모여 손문을 임시 대총통으로 하는 중화민국을 건설했다. 이것을 신해혁명이라 한다. 청조는 북양군벌 원세개에게 혁명정부와의 교섭을 맡겼으나 자신이 대총통으로 취임한다는 조건으로 황제의 퇴위를 인정했다. 그리하여 천구백십이 년 이월 육 세에 불과했던 마지막 황제 부의가 퇴위하고 청조는 멸망했다. 중국의 국민당은 중국을 통일한 후에도 공산당 지배지역에 대한 공격을 계속했고 공산당은 새로운 거점을 찾아 이 년 동안 무려 일만 이천오백 킬로미터를 이동하였는데 이를 대장정이라고 부른다. 이 과정에서 모택동의 지도력이 확립되었다. 천구백삼십육 년 연안으로 거점을 옮긴 공산당에 대한 공격을 독촉하기 위하여 서안에 온 장개석이 장학량에게 감금당하는 일이 벌어져 장개석도 결국 일본군 저지를 위해서 공산당과 제휴하기로 했다. 이것이 제일 차 국공합작이다. 천구백삼십칠 년에는 노구교 사건을 계기로 일본과 전면 전쟁이 일어나 공산당과 국민당이 서로 제휴하는 제이 차 국공합작이 이루어져 함께 일본군과 싸우게 되었다. 일 차 세계대전 후 파리 강화회의에서 전승국 일원으로 참석한 중국 대표는 주권 회복을 요구했으나 묵살당하자 천구백십구 년 오월 사일 북경대 학생들이 이에 반대하는 시위를 벌였고 이 운동은 전국적으로 확산되었다. 이것이 오사운동이다. 이에 따라 중국 정부는 베르사유조약 조인을 거부하였다. 운동이 격렬해지자 천구백십구 년 손문은 중국 국민당을 조직하고 천구백이십일 년 진독수는 코민테른의 지원을 받아 중국 공산당을 조직하였다. 손문이 죽자 장개석의 국민당의 지도권을 장악하고 그 후 북벌을 재개해 북경을 지배하던 봉천 군벌 장작림을 쫓아내고 중국 통일을 거의 이루었다. 국민당의 탄압을 받은 공산당은 농촌에 거점을 두고 토지개혁을 추진하면서 세력을 키워 모택동을 주석으로 하는 중화소비에트 공화국 임시정부를 수립하였다. 스탈린 사망 후 소련이 평화공존 노선으로 전환하자 중국 공산당과 소련 공산당과의 대립은 점점 더 심해졌다. 모택동은 민중을 총동원하여 일거에 사회주의 건설을 하고자 소련의 건설 노선을 폐기하고 대약진 운동을 펼쳐 인민공사에 의한 농업의 집단화를 강제로 추진하였다. 그 결과 일천만 명의 아사자를 내었고 국가주석 자리가 유소기에게 넘어갔다. 그 후 당간부의 부패와 사회적 불평등의 확대로 불만이 커지고 경제적 혼란에 빠지자 모택동은 대약진 운동의 실패로 잃은 권력을 되찾고자 문화대혁명을 펼쳤다. 홍위병이라는 청년들을 동원하여 기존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자신이 최고 지도자가 되어 중국을 통솔하는 체제를 구축한 것이다.
문화혁명 시기에 중소 양국 관계는 더 악화되어 천구백육십구 년에는 양국 간의 무력 충돌까지 일어났다. 미국은 이러한 중소의 대립을 외교적으로 이용하고자 중국에 접근했고 미소의 합의로 천구백칠십일 년 유엔의 대표권은 대만에서 중국으로 넘어갔다. 천구백칠십육 년 모택동이 사망하자 문화대혁명파가 제거되고 현실적이고 유연한 판단력의 등소평이 정권을 장악했다.